내 꿈의 카다, 이 람보르기니를. 더니야 이리 와. 더니야 이거 뭐야?
이건
저도터 이거 할아버지가 선물해줬어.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그래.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아, 그렇지. 오늘은 오르시가 칼국수가 좀 먹고 싶다 그래서 칼국수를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와 계셨어요? 더니야, 할아버지랑 큰아빠 보고 싶다 그랬지. 어? <laughs>
큰아빠.
더니야, 할아버지도 뽀뽀해드리자. 할아버지 뽀뽀. 와, 잘했어. 빠찌. 예헤이. <laughs> 그래서 오늘 저희 방문한 곳은 여기 최고집 해물찜 칼국수라 그래서 집 근처인데 식사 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우와, 칼국수, 바지락 칼국수 나올 거고, 그 전에 보리밥하고 약간 에피타이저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오르시, this is appetizer. 아르파르 rice.
Only. Really?
여에잇 바게트.
음.
<laughs> 고추장은 조금만 넣어.
이?
매워.
조금, 조금만. 조금만.
이만큼 넣어가지고 어떻게. <laughs> 열무김치야. 먹어봐.
이거 맛있다.
그래서 파전하고 수제 만두. 맛있어요? 이거 제일 좋아한다고?
응. 제일 좋아하는 과자.
<laughs> 파전을 많이 먹으러 다녔었는데 이 가게가 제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
한국에서.
한국에서 제일 맛있는 파전. <laughs> 많이 먹어요.
네, 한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과자.
<laughs> 와, <laughs> 많아요.
네, 엄청 많아요.
이게 2인분, 이게 2인분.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와. 네,
어이구, 더니도 열심히 먹고 있었구나.
너무
예. 우와, 면 색깔들이 다양하네. 그러게. 우와, 바지락 칼국수가 이게 얼마만이냐. 여러분도 같이 좀 한번 드셔보시죠. 국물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와, 칼국수 국물이 와, 예술 예술. 와.
죽을 거야.
<laughs> 엄마도 먹어봐요. 맛있어?
맛있어.
그래서 식사 마치고 왔고, 더니 할아버지께서 더니 줄 멋진 선물을 준비하셨다 그래요. 그래서 그 선물 가지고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나들이 좀 같이 가보려고요. 들어갑시다. 출도토. 우와. 야, 이게 바로 그 람보르기니 미니카예요. 이야, 이거 빨리 조립해가지고 우리 공원 가자, 더니야. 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내 꿈의 카다, 이 람보르기니를. 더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더니야, 이거 뭐야?
이건
줄도토 이거 할아버지가 선물해줬어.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그래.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아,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우리 이거 빨리 조립해서 놀이공원 가자. 알았지? 우와, 드디어 람보르기니가 삐용아 완성이 됐습니다. 이야, 이거 디테일이 괜찮다. 와, 와, <laughs> 이거 백밀러랑 문 올라가는 것 좀 보세요. 문 올라가는 거 위로 이렇게 딱.
누나?
더니 이제 시동 한번 켜볼까? 오, 우와, 이게 소리가 무슨 소리야?
나부터 이타맹영원.
오, 스톱, 스톱, 스톱.
아야야,
<laughs>
홀마연, 홀마연.
스톱. <laughs> 야야야, 이거 빨리 공원 가서 타야 되겠다. 공원 가서. <laughs> 지금 도로 옆 갓길에 차를 긴급하게 세웠는데, 이게 렌트한 차량인데 엑셀레이터 밟아도 공회전만 하고 이게 움직이질 않아 가지고 지금 아버지랑 형 따라서 공원 가다가 <laughs> 긴급 출동 서비스를 불렀어. <laughs> 그래서 더니 자동차 타러 가려고 그랬었는데 지금 긴급 출동 서비스를 먼저 받아야 되겠습니다. 별일이 다 있네. 이거 완전 새 차인데, 어떻게 또 이런 당황스러운 일이. 정말 미안해요. <laughs> 더니야, 미안해. 조금만 기다려, 알았지? <laughs> 일단은 차가 미션 오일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 샜다고 못 움직인다고 하셔가지고 집으로 다시 돌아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냐. 지금 이게 제가 렌트하기 전에 이 차량이 정비소를 갔다 온 차인데 거기서 뭔가 문제가 있었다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새로운 차를 렌트해 주기로 해가지고 저는 새로운 차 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리고, 오르시랑 더니는 저 뒤에, 저희 형 차거든요. 저희 형하고 집에 먼저 가서 조금 기다렸다가 새로운 차 오면은 그때 다시 만나는 걸로 했습니다. <laughs> 그러면 좀 이따가 다시 만나는 걸로. 잘 가. 그래서 정말 우여곡절 끝에 도착했습니다. 노적봉 공원이라고, 여기 집에서 되게 가까운 거리인데 차가 고장나는 바람에 2시간 넘게 <laughs> 거기서 차 바꾸느냐고 늦게 왔네. 그래서 더니랑 자동차도 타고, 장미가 많이 핀 것 같아요. 장미 구경도 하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람보르기니를 가지고 왔는데 아쉽게도 더니가 지금 <laughs> 싫어하는 것 같아요. <laughs> 큰일 났네. 그래서 그냥 제가 리모컨을 이용해서 그냥 제가 끌고 가는 걸로, 제 가방 실어서 가자! <laughs> 오. 킥! 더니 안 타? 운전 한번 해볼래?
네, 뭐예?
그럼 가자. 오.
삐영이 큰아빠.
Hi.
폭포 보러 갑시다. 폭포. 저쪽에 또 폭포가 하나 있더라고요. 아버지 천천히 오세요. 네, 갑시다. 출발. 자, 거기 들어가지 마, 위험해. 더니야, 음악 들어볼까? 거기 위험해. 핸들 눌러봐, 이거. 우와.
Híd! Menjünk a hídon? He wanna go that way. Go!
그래서 원래 여기 폭포가 나오는 곳인데, 그 폭포 나오는 시간이 끝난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보러 온 건데. <laughs> 예.
오늘은 끝났어.
오늘은 끝났어요. 아니, 그 자동차 때문에.
Because of 차.
그러면, 조금 더 <laughs> 일찍 다른 날 또 다시 와봐야 되겠네요. 다음에 다시 와서 보자. 알았지? <laughs> 그나저나 저 큰아빠랑 더니 어디가? 큰아빠가 고생이 많네. 삐용 and 더니. 저희는 곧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더니야, 그러면 여기 보고 빠빠해. 더니야, 빠빠. 빠빠. 큰아빠, 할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빠빠. 할아버지 빠빠. 네, 고맙습니다. 엄마 빠빠. 뭐? 더니야 뭐라고?
Nem tudunk fölmenni. Oda föl?